자, 오늘은 어, 당뇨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고, 일단 요 사진을 보면 요 보이는 사진이 세포예요. 그래서 세포에서 어떻게 어, 에너지를 빨아들이고 그 에너지가 빨아들일 때 필요한 효소들, 호르몬들, 요 친구들을 소개해주고 당뇨가 왜 걸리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겁니다. 그리고 당뇨를, 당뇨가 만약에 걸렸다면 당뇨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, 왜 우리가 운동을 시켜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예요. 일단 보면 요 세포가 있어요. 요 세포 내에서 어쨌든 에너지가 필요하거든요. 그 에너지들을 혈액에서 막 빨아들이는, 어, 빨아들이게끔 도와주는 효소들이 있는데, 그 효소들, 그, 그 물질들이 요 인슐린이라고 보시면 돼요. 여기 인슐린. 인슐린은 근데 한 번씩 다 들어봐서 낯익은 이름일 거예요. 근데 당뇨에 걸린 사람도 사실 인슐린이 있다. 근데 이 인슐린은 있지만, 물론 당뇨 종류에 따라서 인슐린이 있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는데, 인슐린이 있는 사람도 당뇨에 걸릴 수 있다. 왜냐면 이 세포 내에서 인슐린 수용체가 제 역할을 하지 않는다면 인슐린이 세포로 들어오지 못하기 때문이에요. 자, 정확히 얘기하면 당뇨는 어, 인슐린에 의한 문제라기보다는 어, 요 세포 내에 지엘유티, 여기 보면은 글루코스 당 수송 단백이라고 하는데, 어, 별거 없어요. 요 의미는 세포 내에 이 효소가 당을 끌어다리, 끌어당기는 역할을 하거든요. 근데 얘를 움직이게 하려면 인슐린과 인슐린 수용체가 만나서 여기에 역할을 하게 되는 거예요. 단순히 어, 당이 세포 바깥에 있고 세포에서 당이 필요다, 필-, 에너지가 필요하다고 해서 그냥 세포가 알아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항상 순서가 있어요. 뭐 물론 인슐린이 분비되기 전엔 또 다른 기전이 필요하겠지만, 일단은 요 짧게 보면 이, 어, 세포 내에서 에너지를 쓰고자, 어, 세포 밖에서 에너지를 끌어올려고 한다면 이 바-, 세포 밖에서는 인슐린이, 세포 안에서는 인슐린 수용체가 일을 해야 된다. 그래서 이 지엘유티라는 친구를, 어, 막 부추기는 거죠. 얘를 부추겨서 너 빨리 일해. 세포 밖에서 빨리 당, 글루코스, 혈당, 혈액에 있는 당을 빨리 가져와. 그래야 세포가 살 수 있어. 이렇게 명령을 내려주는 기전이에요. 근데 만약에 우리 몸이 일을 너무 안 해서 이 세포가 자기가 하는 일도 완전히 까먹은 거죠. 너무 안 움직이고 진짜로 뇌가 잘못돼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뭔가 신경적인 요소로 몸에 문제가 생겨도 이 인슐린 수용체가 문제가 생길 수 있죠. 그래서 이 친구들이 아예 할 일을 잃어버리는 걸 제이형 당뇨라고 합니다. 이형 당뇨. 일형 당뇨는 인슐린이 안 나오는 거. 이형 당뇨는 인슐린 수용체가 역할, 역할을 잘 하지 않는 거. 그래서 당을, 당분을 끌어오는 기전은 하나예요. 지엘유티가 활동해야 된다는 거. 근데 그 활동을 인슐린과 인슐린 수용체가 도와준다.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옆에 보면 요 에이엠피케이라는 효소가 보이죠. 어, 사실 우리는 인슐린과 인슐린 수용체가 만약에 없더라도 세포 바깥에서 에너지를 끌어올 수 있는 역할을 하나 갖고 있는 게 있어요. 그게 에이엠피케이라는 효소인데, 이 효소는 가만히 있다가 우리가 근수축, 운동을 하면, 움직이면 이 친구들이 일을 하게 돼서 세포 내에서 또 지엘유티를 또 움직이게 만들어요. 얘네가 또 부추기죠. 그러면 얘는 인슐린이 없이도 다시 세포 바깥에서 당을 끌어옵니다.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우리가 운동을 시켜야 되는 이유. 어, 세포 내에서 다 해야 될 일들이 정해져 있고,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 그 톱니바퀴가 하나만 깨져도 우리 몸은 전체적으로 돌아가지 않아요. 근데 우리 몸에 항상 우리 몸을 지켜줘야 될 항상성이 있기 때문에, 물론 어, 뭐 하루 이틀 쉰다고 해서 항상성이 깨지거나 뭐 세포의 일을 안 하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, 어, 대부분 운동을 하지 않는 삶을 뭐 한 달만 안 하는 게 아니라 몇 년씩 안 하고 안 움-, 몇 년씩 제대로 안 움직이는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갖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기전이 하나씩 무너지면서, 음, 할 일도 없어지고, 뭔가 인슐린도 많고 인슐린 수용체도 있는데 너무 일을 하지 않고 세포가 에너지가 필요 없으면 어쨌든 인슐린 수용체도 일을 하지 않거든요. 이엠피케이도 일을 하지 않지만, 그래서 요 바깥에 얘네들이 일을 하지 않음으로써 요 바깥에 있는 당들은 점점 점점 넘쳐나는 거예요. 얘네가 쌓이고 쌓여서 혈관에 당이 너무 많으면, 어쨌든 얘네들이, 어, 혈액에 너무, 혈관에 너무 많이 있으면 혈관이, 어, 상처가 좀 나요. 얘네들의 결정체가 조금 날카롭다고 해서. 그래서 우리는 요 혈당을 신장으로 보내거든요. 방광, 콩팥이죠, 콩팥. 콩팥으로 보내서 얘를 소변으로 배출합니다.
이 소변으로 배출해서 소변에 뭔가 거품도 많고 당 성분이 많을 땐 소, 소변에 거품이 많다고 하는데 그걸 당뇨라고 해요. 근데 이 소변에 당이 많다고 해서 당뇨가 위험한 게 아니라 이러한 세포의 기전들이 깨졌기 때문에 일을 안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당뇨가 위험하다고 하는 겁니다. 어, 요 정도는 할 수 있을 겁니다, 이제. 음.